스님토토 2월 적중 내역입니다. 2월 모두 고생하셨고 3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. 금일 보스턴 대 뉴욕닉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보스턴은 브루클린에 패하며 밀워키와의 승차가 벌어졌다. 시즌 내내 컨퍼런스는 물론 리그 선두를 지키고 있었는데 이대로 가다간 전체 홈 어드밴티지를 밀워키에 내줄 수도 있다. 때문에 뉴욕을 만나 초반부터 적극적인 외곽 시도와 림 어택으로 리드를 노릴 것이다. 테이텀과 브라운의 올스타 스윙맨 듀오 외에도 스마트와 화이트가 득점을 노릴 것이다. 뉴욕은 마이애미 원정에서 승리하고 연승을 이어감은 물론 이제는 플레이오프 홈 어드밴티지를 가져갈 수 있는 4위를 노리고 있다. 현재 밀워키와 더불어 최고의 페이스를 자랑하는데 마이애미 상대로는 종료 0.7초 전 올스타 포워드 줄리어스 랜들이 극적인 3점포를 터뜨리며 승리를 이끌었다. 랜들 외에도 바렛과 브런슨, 퀴클리 등 티보듀가 신뢰하는 선수들의 경기력이 대단하다. 보스턴의 승리를 본다. 뉴욕은 최근 밀워키와 보스턴 등 리그 우승에 도전하는 선두권 팀 못지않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다. 브런슨과 랜들의 득점 감각도 대단하고 수비 조직력도 안정적이다. 그러나 브루클린의 예상 밖 패배를 당한 보스턴의 경기 집중력이 더 앞설 것으로 보인다. 브런슨을 상대할 스마트가 경기 내내 강하게 압박 수비를 펼칠 것이고 테이텀은 외곽을 가리지 않고 득점을 만들 것이다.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 스님토토 2월 적중 내역입니다. 2월 모두 고생하셨고 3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. 금일 워싱턴 대 밀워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워싱턴은 등부상 중인 몬테 모리스를 제외하면 부상으로 인한 결장자가 없다. 포르징기스도 돌아왔고 빌도 건강하게 출전 중이다. 때문에 플레이오프를 노리는 상황에서 주전들을 정상적으로 출전시킬 것이다. 홈 연전이기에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도 없다. 밀워키는 두 시즌 만에 우승을 되찾기 위해 전력 보강을 착실하게 했다. 슈퍼스타 쿤보와 rim protector 브룩 로페즈, 올스타 가드 할러데이 등 핵심 선수들이 건재한데 크라우더와 드라기치 등 우승에 필요한 조각을 트레이드와 바이아웃 영입으로 데리고 왔다. 미들턴도 부덴홀저 감독의 철저한 관리 속에 몸 상태를 올렸기에 가동 인원도 충분하다. 원정이지만 back-to-back에 대한 부담 없이 이번 경기에 나설 것이다. 밀워키의 승리를 본다. 워싱턴은 브래들리 빌과 쿠즈마, 포르징기스 등 20점 이상이 가능한 득점 자원들이 있다. 그러나 빌은 할러데이, 쿠즈마는 쿤보의 수비를 만나야 하기에 야투율이 떨어질 수 있다. 워싱턴도 높이가 좋은 팀이긴 하지만 사이즈와 파워, 최고의 운동 능력을 앞세울 쿤보를 막아내기 힘들고 그 차이가 패배로 이어질 것이다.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
스님토토 2월 적중 내역입니다. 2월 모두 고생하셨고 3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. 금일 LA 클리퍼스 대 멤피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클리퍼스는 레너드가 휴식차 결장한 세크 원정에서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었는데 종료 7초 전 사보니스에게 자유투 2개를 허용하며 역전패했다. 4쿼터 조지와 웨스트브룩의 득점을 앞세워 10점 차를 뒤집었었지만 연패를 끊어내지 못했다. 그로 인해 5연패를 당하며 승률이 5할까지 추락하며 위기를 맞았다. 그래도 코빙턴과 고든 등 감독에게 신뢰받지 못하며 플레잉 타임이 적던 베테랑들이 충분히 좋은 경기력으로 앞으로를 기대하게 했다. 멤피스는 덴버 원정에서 역전패하며 3위인 새크라멘토의 추격에서 벗어나지 못했다. 전반 8점을 앞서는 등 원정에서 컨퍼런스 선두 상대로 좋은 경기를 했는데 후반 경기력이 아쉬웠다. 최대한 슛거리를 줄이며 림 어택으로 공격을 이끈 모란트가 27득점 동반 더블더블을 기록했지만 요키치의 골밑 접근을 막아낼 빅 맨이 부족했다. 클리퍼스의 승리를 본다. 최근 계속된 연패를 당하며 상황이 좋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웨스트브룩은 리딩에서 역할을 확실하게 해주고 있다. 또 한 경기를 휴식한 레너드가 돌아와 매치업으로 나설 브룩스를 경기 내내 공략할 것이다. 폴 조지의 컨디션도 살아난 클리퍼스가 지겨웠던 연패를 벗어날 것이다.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